진짜사나이 삼백 제작 발표회 엠비씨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엠비씨 티비 진짜사나이 삼백에 출 연하는 쇼트트랙 선수 빅토르 안, 한국명 안현수에 대해 제작진이 프로그램에 필요한 존재였다는 입장을 밝혔다. 십팔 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엠비씨에서 열린 진짜사나이 삼백 제작 발표 회에서 연출을 맡은 최민근 피디는 신체적으로 강한 사람이 필요했다. 빅토르 안이 촬영하면서 진정성 있게 훈련에 임했다. 고 말했다. 앞서 새 진짜사나이 시리즈인 진짜사나이 삼백에 빅토르 안이 출연한다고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었다. 일부에서는 군대 면제를 받은 뒤 러시아로 귀화한 그가 한국으로 돌아와 군 대를 소재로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비판했다. 최 피디는 제가 안현수 씨를 둘러싼 이슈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다. 안현수 씨가 프로그램 안에 얼마나 진정성 있게 녹아들었는지가 제 몫인 것 같다. 며 이 프로그램은 안현수의 진짜 사나이가 아니라 다른 출연자와 많은 군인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이다. 고 강조했다. 최민근 PD, 엠비씨 제공, 제작 발표회에 빅토르 안은 불참했다. 진짜사나이 삼백은 건군 칠십 주년을 맞아 육군본부가 최초로 선 발하는 국가대표 육군 삼백 워리어 선발 여정을 함께했다. 경북 영천에 있는 육군 삼 사관학교 등지에서 촬영됐다. 출연자들은 명예 삼백 워리어 전투원이 되기 위한 평가 과정과 최종 테스트 등에 도전한다. 빅토르 안외의 배우 강지환, 오윤아, 김재화, 이유비, 뮤지컬 배우 김호영, 블랙핑크 리 사, 펜타곤 홍석, 가수 전소미의 아빠로 유명한 매튜 도우마, 가수 신지가 출연한다. 이들은 임관 후 야전에 나가 실제 병력을 육성으로 지휘해야 하는 사관생도가 되기 위해 우렁찬 목소리와 다, 나, 까 말투로 조금씩 군인 면모를 갖춰나간다. 강지환, 엠비씨 제공, 출연자 중 유일하게 군대를 두 번 가게 된 강지환은 군대 두 번 가는 일은 꿈도 꾸기 싫을 정도로 싫다는 말은 체험해본 결과 사실이었다. 갔다 온 뒤에는 군대 이야기를 또 하게 될 정도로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다. 면서도 다시 가자고 하면 안 갈 것이다. 고 웃었다.
몇 년 뒤 실제 군 복무를 하게 된다고 자신을 소개한 홍석은 일주일의 짧은 시간을 가지고 제가 군대 대화에 낄 수는 없는 것 같다 며 제가 실제로 복무할 때는 김재화 씨가 촬영 중에 강조한 솔선수범을 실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다짐했다. 매튜 도우만은 인생에서 새로운 도전이었고 가기 전에 준비를 많이 했지만 역시 어려웠다. 요격 훈련이 가장 힘들었다. 신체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알아본 시간이었다. 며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군인들과 비교하면 제가 경험한 것은 수박 겉핥기였다. 고 말했다. 이유비는 군대라는 상상도 못한 곳에 가면서 훈련을 잘 받을 수 있을지 걱정했지만 동기들이 주는 힘으로 버텼던 것 같다. 고 전했다. 오는 이십일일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방송. 점, 이유비, 엠비씨 제공, 이. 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 십육 시 사십일 분 송.